택배가 왔습니다. 아우, 겁나 크네. 박스를 까보면 이렇게 구성품들이 들어있습니다. 이게 뭐 등받이 시트, 하부 시트, 쿠션, 뭐 바퀴 해가지고 요거 요렇게 해가지고 딱 설명서 이렇게 친절하게 들어있으니까 보고 하시면 됩니다. 요 두 개 시트를 결합을 해서 나사를 꽂은 다음에 얘를 이렇게 돌려서 고정시켜주면 돼요. 샥샥샥샥. 공구는 다 들어있어요. 으쩌! 조립은 나사를 끼워가지고 하면 되고, 이제 이거는 가스 스프링 결합부에다가 이 윤활유를 발라주래요. 그래서 발라주는데 뭔가 느낌이 묘하네요. 이거 그 이비인후과에서 선생님이 콧구멍 그 콧물 슉슉 하는 것 같은데? 콧구멍 후벼 파는 느낌으로 열심히 발라주세요. 따란따란. 하체도 완성을 했고요. 얘랑 얘랑 이제 끼워주면은 완성입니다. 별거 없네. 전체적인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일단 정면은 이렇게 생겼고요. 이 머리 받이라고 하나? 요게 상당히 뽕실뽕실해요. 그리고 옆모습은 이렇게. 요걸로 이제 각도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 뒷모습은 요렇게. 여기에는 이게 찍찍이가 엄청 강력한데 얘를 열어가지고 뭘 이렇게 넣을 수가 있대요. 아무튼 수납이 가능하고 요렇게 요렇게. 아레나 블록체어는 보시는 것처럼 일반 게이밍 의자들과 다르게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어서 사무용 의자용으로도 적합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아이의 특징이 사이즈가 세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자신의 키에 맞는 사이즈를 선택해서 의자를 고를 수가 있는데 저는 S2 제일 가운데 있는 사이즈를 선택했어요. 세부적인 기능을 살펴볼게요. 일단 요 팔걸이가 움직입니다. 그래서 원하는 대로 각도를 조절해서 사용할 수가 있고, 뭐 높낮이 조절은 뭐 기본이죠. 되고, 아레나 의자들이 다 그런데 요 상단부 시트가 뒤로 휙 넘어가거든요. 그래서 각도를 조절해가면서 쓸 수가 있어요. 쿠션을 일단 빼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뿅. 최대로 젖히면 여기까지 넘어가는데 저는 이 각도는 별로 선호하지 않아요. 왜냐면은 치과에 온 듯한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왠지 의사 선생님 만나야 될 것 같아서 요거는 약간 오바고 좀 이렇게 세워가지고 요 정도 해가지고 쉬는 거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그 사무실에서 좀 휴식을 취하고 싶다, 낮잠을 자고 싶다 할 때 요렇게 제껴가지고 쓰면은 좋을 것 같아요. 사장님들 요거 하나씩 사주시면은 직원분들 낮잠도 자고 좋지 않을까요? 낮잠용으로 최고다. 아이, 잠이 오네. 덜덜덜. 그리고 요 시트가 분리가 되는데, 왜냐면은 요즘에 좀 다리가 기신 분들이, 청소년들이 키가 큰 아이들이 많잖아요. 이제 다리가 길다, 나는 다른 사람들에 비해 키가 너무 커. 그러면은 얘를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어요. 여기 찍찍이가 있는데 이게 찍찍이가 진짜 되게 강력하더라고요. 그래서 빼가지고 원하는 만큼 조절하시면 돼요. 근데 얘는 너무 많이 뺐고 한 요 정도 해가지고 조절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높이 조절은 여기 옆에 있는 레버를 사용해서 이게 슉 요렇게 하고 내려갈 때는 무게를 이용해서 띵. 제가 좀 가벼워서 천천히 내려가는 건데 요렇게 돼요. 제닉스 완전체 합체! 요게 그 전에 제가 협찬받았던 책상이거든요. 요 게이밍 책상하고 요 의자랑 같이 엄청 잘 어울리죠. 요거는 제닉스 아레나 X 데스크고요. 책상은 튼튼하고 요 밑에 선 정리를 딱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어서 진짜 잘 쓰고 있거든요. 의자랑 같이 잘 써보겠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요 밑에 선이 없죠. 아주 만족스러운 책상이에요. 의자랑 책상이 아주 찰떡입니다. Good good, 책상이랑 아주 잘 어울리네. 아주 멋있네. 이 의자는 게이밍 의자뿐만 아니라 공부할 때도 좋고 사무용으로도 좋아요. 아주 괜찮은 것 같아요. 요 쿠션감이 폭신폭신하고 진짜 좋아요. 특히 이제 공부하거나 장시간 앉아있을 때는 이 허리를 잘 받쳐줘야 되잖아요. 요 허리 부분도 상당히 편합니다. 요 이제 각도를 조절해서 쓰면은 좀 더 편하게 사용을 할 수 있고요. 이제 새학기가 되고 의자 고민하는 분들이 계실 텐데 그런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 뿅!